산업환경국장 한동훈입니다. 산업환경국 소관 육 개과 이 개 사업소, 웰빙 헬스처 사무처 소관 이천십삼 년도 주요 업무 실천 계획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백삼십삼 쪽입니다. 산업환경국에서는 활력이 넘치는 경제도시와 푸른 천안 정착을 위해 약속과제 이십일 개, 중점과제 십구 개, 일반과제 이십칠 개, 총 육십칠 개 사업을 중점 추진할 계획입니다. 지역경제과 소관 업무입니다. 백삼십오 쪽 일 번 물가의 안정적 관리입니다. 주기적인 물가조사와 할인 판매업소 등 물가 안정보험업소를 지속적으로 확대 모집하고 지방 공공요금에 대하여는 지난 일월 십사일부터 평균 사 점 일 퍼센트 인상되는 전기요금으로 인한 경제에 미치는 파급을 고려하여 동결을 원칙으로 하고 불가피한 인상 요인은 인상폭을 최소화하여 물가 안정에 심혈을 기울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중소유통물류센터 건립입니다. 지난해 토지 매입을 완료하고 천안 슈퍼마켓 협동조합과 물류센터 건립 운영 협약을 체결하였으며 금년 초 사업을 발주하여 시월 준공을 목표로 추진토록 하겠습니다. 백삼십육 쪽 삼 번 전통시장 활성화 지원 확대입니다. 전통시장과 상점가의 공동 마케팅 및 환경정비 등을 위한 사업비를 지원하여 상권 활성화에 기여하도록 하고 지난해 타당성 용역을 완료한 남산중앙시장 내 다목적 문화광장 조성 사업은 이천십사 년 전통시장 시설 현대화 국비 지원 사업으로 선정될 수 있도록 적극적인 노력을 기울이겠습니다. 백삼십팔 쪽 칠 번과 팔 번 남산중앙시장 북측 주차장 조성 및 아케이드 설치입니다. 전통시장 이용시민의 편의 제공을 위한 사업으로 차질 없이 추진하여 연내 모두 완료토록 하겠습니다. 사업이 완료되면 주차난 완화 등 시장 활성화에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를 합니다. 다음은 기업지원과 소관 업무입니다. 백사십일 쪽 일 번 기업 천 개 유치, 산업용지 천삼백 제곱미터 공급입니다. 제오 일반산업단지 내 외국인 투자지역 지정으로 대규모 투자기업 발굴 및 외국 외투기업 유치 등 투자 유치를 촉진하고 수도권 및 신도시 개발지역의 우량기업을 선정하여 집중적인 유치활동을 전개하면서 계획 중인 산업단지에 대하여는 수급 상황을 고려하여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백사십삼 쪽 오 번 동부바이오 일반산업단지 조성, 육 번 북부 비아이티 일반산업단지 조성, 칠 번 입장밸리 일반산업단지 조성, 팔 번 천안영상문화단지 일반산업단지 조성은 경제 여건 등 수급 상황을 최우선으로 고려한 후 단계별로 추진하겠습니다.
백사십육 쪽 십 번 과학벨트 천안기능지구 활성화입니다. 기초연구와 비즈니스를 융합하여 종합적, 체계적으로 발전시키기 위한 과학 비즈니스 벨트 사업에 우리시가 기능지구로 선정되어 사 개 분야 십이 개 사업을 선정하기 위한 각축전이 치열합니다. 이천십이 년도에는 과학 비즈니스 융합 전문가 양성과정에 한국과학기술대가 선정되어 매년 십오억씩 지원을 받게 되었으며 자동차 부품연구원, 생산기술연구원, 단국대, 공주대 등에서 삼 개 분야 오 개의 과제가 선정되어 과제별 삼억씩 이 년간 지원을 받고 있어 금년에는 후속 알앤디 사업 추진 결과와 오월 개최 예정의 포럼 결과에 따라 장기 발전 방안을 선정 과학벨트 사업 활성화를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십일 번 조성 중인 산업단지 마무리입니다. 제삼 일반 산업단지는 주거 지원시설 용지 분양을 통한 채무부족 해소에 적극 노력하고 제오 일반 산업단지는 그동안 저조한 분양률 때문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만 각부의 노력으로 지난해 십이월 이십일일 총 분양 면적 팔십칠만 삼천육백 제곱미터의 삼십팔 점 오 퍼센트인 삼십삼만 육천 제곱미터가 단지형 외국인 투자 지역으로 지정되어 팔백삼십사억 원을 지원받게 되어 분양률이 육십 퍼센트대입니다만 계약 단계에 있는 물량을 합치면 칠십 퍼센트입니다. 지속적인 투자 유치 활동으로 잔여부지 분양에 총력을 기울이면서 폐기물 매립장 시설용지 관련 문제는 산업건설위원회 사-, 행정사무조사 결과 보고서 채택 결과 등 제 정황을 참고 합리적인 방안을 도출 처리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은 농업정책과 소관 업무입니다. 백오십 쪽 일 번 농촌 테마마을 조성입니다. 농촌의 특화자원을 기반으로 지난해와 마찬가지로 금년에도 이 개 마을을 조성하여 시티투어와 연계한 천안 방문의 관광자원으로 활용될 수 있도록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백오십일 쪽 삼 번 농기계 종합전시관 건립입니다. 농기계 산업의 신성장 동력 산업화 및 기존 농기계 수출 실적의 십오 퍼센트 상향을 목표로 추진하는 사업으로 국비 육십오억 원을 포함 백이십구억 원이 투입되는 사업입니다. 금년 삼월에 착공하여 내년 칠월 준공 예정이며 첨단 농기계 상설 전시 및 수출 상담은 물론 킴스타와 연계하여 시너지 효과가 극대화되도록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아울러 시티투어 등과 연계 관광자원으로 활용하는 방안도 강구 실행하겠습니다. 백오십사 쪽 구 번 도시 근교농업 웰빙채소 생산단지 조성입니다. 도시 근교를 중심으로 쌈채소 생산단지를 지원하고 칠억 원을 투자하여 일 헥타를 조성할 계획이며 지산지소 운동과 연계하여 적극 홍보하고 마트 등 판로 확보 지원에도 심혈을 기울이겠습니다. 다음은 축산식품과 소관 업무입니다. 백오십칠 조 일 번 웰빙식품산업 육성입니다. 전통식품 발굴 육성과 지역 농산물을 활용하는 가공업체를 지원하는 사업으로 이천십오 년까지 이십육억 팔천이백만 원을 투자할 계획이며 소규모 식품 가공업체를 육성하고 농산물의 안정적인 유통 기반을 위해 지역 농가와 계약 재배 및 직거래를 확대 운영하겠습니다.
이 번 병천순대 웰빙 명품화 사업입니다. 향토식품인 병천순대의 유사 브랜드 난립에 따른 폐해를 사전에 예방하고 전통순대의 명성을 보존하기 위해 추진하는 사업으로 금년에는 병천순대 프랜차이즈 모델을 개발하고 전국 삼십오 개소의 병천순대 포장 등록 프랜차이즈 업소를 모집 설치할 계획입니다. 사 번 학교급식 농산물 지원센터 건립입니다. 현재 충청남도 공모사업으로 최종 선-, 선정 단계에 있으며 세부계획 수립, 운영협의체 구성 및 조정협의 등을 거쳐 금년도 하반기에 착공 추진토록 하겠습니다. 백오십구 쪽 오 번 학교 무상급식 단계별 확대입니다. 이천십사 년도까지 전체 초중학교 무상급식을 목표로 추진하고 있으며 금년도에는 읍지역 중학교인 성완중, 동성중, 목천중에 무료급식을 실시하는 등 동지역 중학교를 제외한 관내 초등학교 칠십칠 개구에 백사십삼억 원의 무상급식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백육십 쪽 팔 번 구제역 에이아이 방역 및 가축 매몰지 관리입니다. 구제역은 한우 만 칠천 두, 젖소 만 이천 두, 돼지 십구만 두 등 대상 가축에 대한 예방 백신 공급, 접종 대상 농가가 누락되는 일이 없도록 축산농가 관리에 철저를 기하면서 에이아이 방역은 닭 사백사십만 수, 오리 삼십팔만 수에 대하여 집단 사육 지역과 하천 주변 공동방역을 중점 실시하고 방역대책 상황실 운영으로 양계 오리 농가에 대한 예찬 활동과 긴급 상황 발생 시 시-, 신속히 대응할 수 있도록 초독 방역 장비 확보 및 관리에 만전을 기하면서 팔십육 개소 가축 매몰지 관리에도 철저를 기하겠습니다. 다음은 환경위생과 소관 업무입니다. 백육십삼 쪽 일 번 기후변화 대응 종합 시스템 구축 운영입니다. 금년도에는 이산화탄소 발생량 대비 오 퍼센트인 삼십팔만 구천 톤을 감축 목표로 녹색생활 실천 문화 확산, 저탄소 녹색 인프라 구축, 저탄소 에너지 확충, 기후변화 적응 역량 강화 사업 등을 추진하겠습니다. 이 번 천안 십이 경 의성업소 달아주기입니다. 모범 음식점, 고속도로 휴게소 등 백 개소에 지역의 명소인 십이 경을 게시하여 이천십삼 년 천안 방문회를 맞이하여 관광 활성화에 기여토록 하겠습니다. 백육십사 쪽 삼 번 외국인 편의 음식점 육성입니다. 전략 메뉴 개발과 외국인 문화에 맞는 경영 컨설팅 실시 등 외국인 편의 음식점 십일 개소를 육성하여 방문 외국인들에게 고품격 서비스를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산림녹지과 소관 업무입니다. 백육십칠 쪽 일 번 녹색도시 오백만 그루 나무 심기입니다. 금년도에는 시민참여 기념식수 및 시출범 오십 주년 기념사업의 일환인 오십만 그루 나무 심기 등을 연계 추진 백이십오만 그루의 나무를 식재하여 푸르고 쾌적한 녹색도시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백육십팔 쪽 삼 번 천안삼거리 테마공원 조성입니다. 금년 천안국제웰빙식품 엑스포를 대비하여 능소, 박현수 테마길 조성, 국도 일 호변 전선 지중화, 전통담장 화장실 개량 등을 실시하여 특색 있는 공원이 되도록 조성해 나가겠습니다.
백칠십 쪽 칠 번 천안 박문회의 밝은 거리 환경 조성입니다. 시승격 오십 주년 천안 박람회를 맞아 전년보다 삼십 퍼센트 증가된 오십일만 팔천 본을 생산, 삼거리공원 행사장 일원, 일원 및 주요 대변에 식재하고 대형 꽃 조형물 등을 요소요소에 설치하여 천안을 방문하는 방문객에게 밝은 이미지를 제공토록 하겠습니다. 십 번 등산로 관리입니다. 광덕산 등 주요 등산로에 대하여 목계단 교체, 안전로프 설치, 편익시설 설치 등을 통해 시민에게 쾌적한 등산 환경을 제공하고 주 일 회 점검을 통해 시설물을 관리하겠으며, 금년에는 해동과 동시에 많은 등산객이 이용할 것으로 예상되어 기존 시설물을 조기에 정비하여 안전하고 쾌적한 이용 환경을 제공하겠습니다. 다음은 농산물 도매시장 관리사업소 소관 업무입니다. 백칠십사 쪽 일 번 시설 확장 및 현대화 사업 추진입니다. 이천십이 년도에 이어 이천십삼 년 도매시장 시설 현대화 사업의 국비 지원이 확정됨에 따라 기본 및 실시 설계, 교통영향평가의 용역을 유월 중에 완료하고 칠월 중 착공하겠습니다. 이 번 수산물 공용 도매시장 개설입니다. 도매시장 확장으로 시장 효율을 제고하기 위해 편의시설에서 취급하던 수산물을 수산물 공용 도매시장 개설로 원스톱 쇼핑 체제로 마련하여 이용 시민의 편익을 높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환경사업소 소관 업무입니다. 백칠십칠 쪽 일 번과 이 번 천안처리장의 농업용수 공급 펌프와 이 단계 조목세진기 설치 공사는 조기에 착공 준공하여 깨끗한 농업용수 공급과 협잡물 제거 시 악취와 오염물로 인한 감염 위험을 사전에 차단하고 하여 작업 효율성을 증대시키겠습니다. 이상으로 산업환경국 소관 설명을 모두 마치고 다음은 웰빙 식품엑스포 사무처 소관 업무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삼백오십칠 쪽 일 번 이천십삼 천안국제웰빙식품엑스포 개최입니다. 행사 기간은 이천십삼 년 팔월 삼십일부터 구월 십오일까지 총 십칠 일간 삼거리공원에서 개최되며 관람객 유치 목표는 계획인원 육십만 명의 삼십 퍼센트를 초과한 팔십만 명으로 추진하고 십오 개 국가 이십오 개, 이백오십 개 우수 식품기업 및 기관 단체 등을 차질 없이 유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삼백오십팔 쪽 삼 번 경영수익사업 추진입니다. 수익사업 목표액은 입장권 판매 수익 사십팔억 육천만 원 등 총 육십삼억 원이며 입장권 판매 대행 기관을 일월 중 선정 완료하고 이월부터 입장권 사전 예매 활동을 전개하여 수익사업 목표액 달성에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삼백오십구 쪽 오 번 해외 기업 유치 및 전시장 운영입니다. 유치 목표는 십오 개 국가 이십 개 식품기업으로 일월 현재 십육 개 국가 이십팔 개 기업체를 유치하여 목표 백사십 퍼센트를 달성하였으며 지속적으로 해외 우수식품 기업을 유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삼백육십일 쪽 일 번 공식행사 운영입니다. 개장식은 팔월 이십구일 십육 시, 개막식은 팔월 이십구일 십구 시 삼십 분, 폐막식은 구월 십오일 십팔 시 삼십 분에 정문과 주무대에서 개최됨에 따라 브이아이피 참석 대비 등 치밀한 의전계획을 수립 시행하여 공식 행사 준비에 만전을 기하고자 합니다. 삼백육십삼 쪽 오 번 주차장 교통소통입니다. 주차장 확보 계획은 평일 이천칠십오 대, 주말은 오천팔백팔십 대로 야구장 부지 및 청수지구, 미개발지구 등 임시주차장을 최대한 확보하고 경찰 및 모범운전자의 적극적인 지원 협조로 관람객의 주차 불편을 최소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웰빙 식품 엑스포 사무처 소관 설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